북한의 로켓 발사에 대해 UN 안전보장이사회가 제재를 확대하는 내용의 의장 성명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이기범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UN 안전보장이사회가 북한을 규탄하는 의장 성명을 채택했습니다. 북한의 로켓 발사 사흘 만에 이례적으로 신속하게 통과시켰습니다.
Their hand.
북한의 로켓 발사를 강력히 규탄하며 제재 대상을 추가한다는 내용입니다. 만약 북한이 로켓을 또 발사하거나 핵실험을 할 경우 상응하는 조치를 하겠다는 의지도 표현했습니다.
That the international community is united in sending a clear message to North Korea that such provocations are serious and totally unacceptable.
이번 성명에서는 과거 성명과는 달리 육자회담과 대화를 통한 평화적 해결을 강조했던 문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By suspending all activities related to its ballistic missile.
북한에 대한 국제사회의 냉랭한 분위기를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한편 미국 정부는 UN 차원의 대북 제재 외에 독자적인 제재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고 있지만 기존 제재에 대상을 추가하거나 새로운 제재 규정을 만들 수도 있다고 워싱턴 소식통은 전했습니다. 워싱턴에서 CBS 뉴스 이기범입니다.